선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누가복음 6장 45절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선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불처럼 일어나는 나쁜 마음을 잠재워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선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선하게 사용하옵소서. 이웃을 위로하고 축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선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